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브입니다.
지금 TV로 보면서 방송을 하고 아니구나. 아!
제가 닉네임을 바꿨어요.
네, 아츄 유튜브.
네, 아츄. 절대로 러블리즈 아츄를 따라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원래 닉네임이 아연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남추님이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아츄로 바꿨습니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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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킨도 바꿨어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짜잔. 때리자! 안 때리는.
자, 합시다.
합니다.
자, 드로퍼.
나 끝까지 다 왔는데.
아이고, 마카룡님.
아야. 그래, 저기 엘브가 있어요, 엘브. 아니, 엘브란다. 레인이 있어요. 렉이 심해, 렉이 심해.
오이.
튕긴 거 아니야?
튕겼어.
근데,
아츄 유튜브가 게임을 떠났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게,
네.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네. 아, 맞다.
아니, 깨고 계세요, 깨고 계세요.
네. 아추님이 휴대폰을 새로 바꿀 예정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 알아요?
에이바이님.
그 마크 그 정식판 아닌 거는 그 맵이랑 다 사라져요.
뭐라고요?
그 휴대폰 새로 사면 그 계정 그 가짜판은 다 사라져요.
네.
응, 저 왔어요. 저기요, 저 안 보여요, 마카룡.
네.
님은 방금 죽었었어요.
자.
응.
아니, 님 왜 자꾸 여기서 죽어요?
<laughs> 마카룡.
호이.
레인님은 이게 이해가 안 가시나 보네. 저희가 못하네.
네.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 레인님이 해주세요.
에?
나 다 왔는데.
에?
아, 12, 12, 12.
마카룡님이 말았어!
물 근처에 왔는데.
네, 자, 레인님의 클래스를 보시죠, 여러분.
아, 12. 레러스인가? 이게 바로.
저도 첫 번째
저 엘라스예요. 저는 엘라스. 근데 아라스로 바꿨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츄 유튜브.
뭘 알았습니까?
<laughs>
뭘 알았습니까?
그러면 도티님 도라스도, 아이고, 아이고.
나 깼어!
뭐야?
야, 뭐야, 뭐야.
나 깼어!
어? 뭐시라?
뭐야 이게?
안녕, 아.
나 깼어!
아, 야, 잠시만, 가령아.
아, 나 갑자기 구석으로 모르고 갔는데
아,
응.
죽었어.
나 깼어.
안 죽었어.
나 깼어.
자, 가령 갑시다. 제가 들고 갈게요. 왜냐면 제가 인벤킥 되거든요.
응. 킬을 칩시다.
<laughs>
고속 엘리베이터.
뭐예요 이게? 모래? 모래를 왜 줘요? 쓸데없는 모래를.
아니, 그게 아니야. 저기 2단계로 가는 키예요, 그게.
킬. 맞아요.
마카룡님이 사망하셨습니다.
왜 또 사망했습니까?
마카롱 사망.
왜냐하면 이게 저기에 고속 엘리베이터라서 원래는 그게 인터넷으로 하면 command block으로, one command block으로 바로 가는데 이거는 그거 PE판이니까 one command가 안 돼서 고속 엘리베이터가.
맞아요. 네. 출입 금지.
안 되는 거죠.
출입 금지.
레벨 10에 합시다!
어두워 보이는데.
예예. 잠깐만.
오, 재밌겠다.
오, 나 이거.
잠깐만. 스폰을 칩시다.
네, 저는 깨겠습니다, 일단.
아.
아.
응? 뭐 하세요? 님 뭐 하세요?
됐다.
근데 3초 무적 쓰시면 되지 않아요? 마카롱님은?
글쎄요. 이거 뭐야?
이거 되게 어려워 보여.
어?
되게 멋져 보여요, 이제.
아, 조금, 나 가는 법 알았다, 이제.
멋지다니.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막, <laughs> 내 화면에 자꾸 마카롱님이 비친다.
아이고, 조금 앞으로 가셔야죠.
그러면, 해보.
나 끝까지 다 왔는데. 아, 여기서야 되구나.
아, 잠시만. 가, 마카, 마카, 마카.
안 되구나. 내가 하는 방법을 터득한 것 같아.
하긴.
난 여기서 깨야지.
뭐야, 여기야? 아, 야.
하이.
님 사기 스킬 쓰지 마세요.
<laughs>
왜 웃어?
저기 아츄 유튜브님, 님도 크티 아니었으면 저렇게 됐어요.
알아요. 저는 평생 못 깰 것 같네요. 뭐야, 왜 사망했어?
왜 사망했지?
킬 쳤어요?
킬 쳤구나. 내가 스폰을 치려했는데, 여기다.
스폰 안 해셨군.
님 킬 치셨어요.
킬 쳤어. 응?
뭐 하세요?
응?
저기 님 뭐 하세요? <laughs>
뭐야, 여기 왜 돌이 있지?
제가 했어요. 제가 깨드릴게요.
안 돼, 내가 깬 거야! 나도 나의 자존심이 있지.
자존심 없어. 노자존심.
자존.
노존심, 노존심.
마존심, 나도 나의 마존심이 있지.
응. 맞아.
마존심. 마존심.
마존심이.
레이님.
네?
클라스 좀 보여주세요.
네, 지금부터는 레이니 한번
클라쭈.
마이쭈.
해보겠어요.
레인 마이쭈도 나올란가?
룰루랄라.
어이님은 되게.
일로와라. 물이 여기 있는데 그쪽으로 간다. 아니구나.
왜 한 바퀴 돌아요?
그냥 돌았어요. 왜요?
<laughs>
불만 있습니까?
네. 님이 너무 못생겼어요.
못생긴 건.
님이 더 못생겼거든요.
아니요, 님보다 잘생겼어요.
아, A까지 갔는데.
쯧쯧. 여긴 좀 어렵다.
그러게.
아하, 나 구멍 찾았다. 하.
구멍이 진짜 그 구멍이 아니란다.
레라쭈예요, 레라쭈.
아야, 아까워.
구멍이 진짜 그 구멍이 아니란다.
나 엘라쭈인데.
구멍이 구멍이 아니야. 어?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 깼다.
뭐 하세요, 저기?
아니야. 어?
와, 깼다.
뒷담해줄게.
아니, 내가 깼다고.
아.
깬 게 깬 게 아니야.
내가 깬 게 깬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깼어? 또 버그 썼니?
깬 게 깬 게.
내가 깬 게 깬 거 아니야.
야, 이건 좀 쉽다. 이거는 계단인데.
왔어?
님이 깬 게 깬 게 아니야.
어? 마카롱 왔어?
응, 맞어. 응.
너 죽었잖아. <laughs> 그럼 나 올라간다.
깨지도 않았어.
야, 앞으로 와. 야, 고속 엘리베이터 앞으로 와.
이거 고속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그냥 사다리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깬 게 깬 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고속 사다리.
허이야.
차이.
아, 네, 싶어.
어?
겁나게 때리고.
<laughs> 야, 뭐 막혔어?
<laughs> 임수님 방금 전에 겁나게 그때 입다 고
응.
근데 왜 안 되지?
하셨어요.
아, 님 서버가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끊겼는데요?
네.
아, 튕겨.
이건 좀 쉽다. 아까 것보다는. 그 대신 한 칸이야.
근데 스킨이 안 튕기라는 게.
장점. 장점 같지 않은 장점.
아, 좀 기다려 주십시오. 엥?
네. 아, 이거 잠깐이고.
저작권! <laughs> 저작권 침해.
해본 거예요, 그냥.
근데 어? 어?
네.
<clears throat>
<laughs> 저희 둘이 같이 방송하고 있거든요.
이 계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가지고 이게 피입어가지고 제가 엘브님 아니 아츄 유튜브님 그거 휴대폰을 봤어요.
아, 잠시만요. 여기 어? 님 잠시만 좀 오세요.
근데 아츄 유튜브님이 벽을 깼어요.
저 길 찾았어요.
양 사이드로 가야 돼요, 마카롱님.
어떻게 깨는지 알 것 같아요.
사이드 가야 돼요, 사이드.
네, 사이드로 갔는데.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죠?
어?
응.
버그 봤어.
이렇게 오는데
어?
아니, 버그 봤었는데
근데
원래 걸려.
죽었잖아.
계단이 있는데?
계단 있으면 그거는 그거 사기잖아.
이거 왜 이렇게
아니야,
아니에요. 여기 계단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야, 그거는 그게 아니잖아.
계단 맞는데?
일단 계단 맞네.
계단 맞아?
계단 맞아.
<laughs> 화면, 내 화면 봐봐.
봐봐, 계단 맞아. 제가
계단으로 깨는 게 아니라고.
그럼 니분 깨시던가.
싫어. 나도 나의 자존심이 없지.
응, 응. <laughs>
마존심, 마존심.
노마존심, 노마존심.
야, 여기 줘봐.
계단 계속 내려가세요.
냉.
와, 깼다.
님 깼대요.
여기서 그냥 떨어질까?
이분 깬 게 깬 게 아니야.
내가 깬 게 깬 게 아니야.
깬 게 아니야.
다시.
<laughs> 이분이 깬 게 깬 게 아니야.
응, 죽어. 아니, 어떡해. 가다가 죽을 수가 있어.
내가 그냥 떨어져 봤는데 죽었어. 여기서 떨어지면 한 칸 남기고 죽겠구나 했는데 죽었어.
응. 나 내 이름 보고 얘기하나?
보여.
응.
응, 그건 깼으니까 난 킬 칠게.
응. 내가 더 빨리 왔지롱.
근데
내 해. 어? 응.
됐다. 자, 그 다음 어디죠?
4, 5, 4.
또 열쇠를 집어 넣어야 돼. 집어넣는 게 아니고 넣어야 돼.
어? 나 왜 모자가 3개밖에 없지?
크티잖아. 크티라서.
아, 하나 더 있네. The Nether. 주의 죽음의 드로퍼래, 이거.
<laughs>
죽음의 드로퍼 하고 싶다.
레벨 13이군. 아, 이건 버그네, 딱 봐도.
버그 가차 뭐.
님이 버그네.
응. 난 여기로 가야지.
응?
아! 스폰 안 쳤어.
님이 TP로 지금
크전심.
냠냠.
안녕. 냠냠.
쩝쩝.
<laughs>
<laughs> Gimme, gimme, gimme that.
이거 버그로 깬다고 했지?
응. <laughs> 새놈.
이분 버그로 깨시고 계십니다.
아니.
지금 여러분은
마카형님이 버그로 깨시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응?
깼다!
깼다!
지금 여러분은 아츄 유튜브님이 버그로 깨시는 장면을 보시고 두 눈으로 두 귀로 똑똑히 보고 듣고 계십니다.
보는 건 아니지.
응 아니야? 이거는
Yes, no.
제 앞에 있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것입니다.
아,
응? 뭐? 네더월드?
그 설렁탕이랑
아닌데요? 설렁탕.
아닌데 설레임 아니야?
아, 맞아요. 설레임이에요.
네, 설레임.
왜냐하면 자기 아빠가 설렁탕이고 지가 설레임이래요.
설렁탕, 설레임.
설레임 에디션.
이랑 그건 다르죠, 많이.
짠.
엄청 다르죠. 많이 다르죠.
너와 나 여름의 끝자락 함께 그린 미래.
많이 다르죠. 걔는 남자고 설레임 에디션은 여자니까요.
으나!
님 깰 뻔했어요. 아니, 마카로니. 제가 장담하는데 이분 방금 깰 뻔했어요.
네.
내가 한 번에 깰 뻔했어.
물로 내려갔다면.
너와 나 여름의 끝자락 함께 그린 <clears throat> 그날의 약속을 잊지 않아. 아직은 만 10년 후 바람에
응?
목소리 끊겼어. <laughs> 웃고 있어.
응.
아, 아씨.
너와 함께한 추억 속에서.
버그 쓰지 마세요.
알몽 하나가 제일 듣기 좋아.
네.
아, 님 이거 깨세요. 그만. 아, 깨시고 계셨구나. 응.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아까워.
스폰은 필수.
아, 진짜 아까워.
진짜 아까네.
아까운 게 아까운 게 아니야.
너와 나 여름의 끝자락 함께 그린 미래. <laughs> 뭐야? 그날의 약속을 잊지 않아.
이거 뭐예요?
자꾸 마카롱님 여기서 걸리시는 것 같은데.
어? 아닌데?
아직은 만 10년 후
깼! 아!
나도 깼어. 잠시만 기다려. 너 어딨니?
스톱! 1초간 스톱! <laughs> 아. 아씨.
아, 진짜 깰 뻔했다.
<laughs> 이걸 바로 한국어 언어로 발꾸락이라고 하죠.
와, 깼다. 내 발가락 1m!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왜?
누가 위에서 용암을 뿌린 것 같아요.
아닌데?
아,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왜?
보세요.
왜 이래?
안 볼 거야.
여기 위로 올라가시면 여기 용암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뭔가 사고가 일어난 것 같아요. 사고. 정확하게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고가 아니.
여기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했어요. 용의자 1.
조금 있으면 괜찮아질 겁니다.
용의자 2는 없음.
하하.
아니야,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야.
엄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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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나와.
조금 있으면 괜찮아진다니까요. 용암 안 뿌려줘서.
아야, 아!
잠시만. 아, 이쪽이구나.
여긴데.
너와 나의 여름의 끝자락 함께 그린 미래의 그
불 타면서 지나가는 중.
어? 살았어.
아노하나 아시는 분?
아.
안 와나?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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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설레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알아야죠.
점.
설레임이랑 뿌띠어버가 같이 부른 노래인데. 아니면 그거 Turning Up 아는 사람?
뿌띠어버를 싫어하는데 설레임이 좋아.
Turning Up.
저요.
저요. 근데 가사를 몰라요.
그거 도티님이랑 같이 한 거. 근데 Sing a Song 아시는 사람?
도티랑 7강째 많이.
저요.
초초랑 같이 한 거. 근데 왜 뿌어 싫어하세요, 막 가룡님?
제가 도티 잠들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고 뿌어 태경 유튜브를 너무 적게 봐서.
그렇다고 싫다고 하면 안 되죠. 보스 레벨이야.
아, 싫단!
<gasps> 보스 레벨이래.
오!
뭐, 어디, 어디? 나 갈래. 나 갈래.
유난히 타고 싶은 거예요.
뭐야, 보스 레벨? 이게 보스 레벨이라고?
네.
노래를 넣겠습니다.
이게 보스 레벨이라고? 아니구나. 보스 레벨.
여기 열렸다. 아, 죽겠네, 이렇게 넣으면. 근데 이거 되게 쉬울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한 개도 안 쉬워 보여요, 님이 하기엔.
쉬워 보이는데 쉬워 보이진 않는.
그니까. 내가 쉬운 게 쉬운 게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야. 내가 죽는 게 죽는 게 아니야.
님이 쉬운 게 쉬운 게 아니야.
아, 이거는 진짜 나 못 깬다, 이거.
너는 당연히 못 깨지. 어두워서 더 못 깰걸.
아, 야간 투시 써야겠다. 야, 네, 마카룡.
주세요. 아, 아니구나. 야간 투시, 죽음의 야간 투시 다 없어지잖아.
네, 여기 없어요. 밑에 있어요. 오래 가는 거 써야 돼요.
아직 8분짜리 써야 돼요.
근데 그거 죽으면 다 없어져.
그런가?
마크
그렇긴 하죠.
레이나?
초보시군. 아, 맞다. 넌 마크 초보였지.
오, 밝아졌어. 여기는 괜찮네.
하이.
그 다음 여기.
님 마카롱님한테도 주세요.
마카롱 죽는다니까. 죽으면 없어진다니까.
아, 맞다.
알잖아요. 그게 그 킨톨님 채널에 많이 있잖아. Give 킨톨 애플, 그거 나오잖아요.
나 끝까지 왔는데. 아씨.
나의 여름의
왜 자꾸 그 노래만.
그럼 다른 노래.
네.
무슨 노래예요?
Turning up, turning up.
아무거나.
몰라요. 다 몰라요.
Dreaming Up.
몰라요. Dreaming Up은 진짜, 진짜, 진짜 많은 사람이 부른 건데.
응.
여기서, 저기로, 저기로!
Dreaming Up.
안 돼!
저 아무 하나밖에 몰라요.
대규모 콜라보레이션.
와. 와, 깼다!
오세요.
깼다!
님 오세요.
여기 숨겨진 길이?
다리 치지 마세요.
깼다, 씨!
어. 아, 아,
전화 못 받아서 미안.
아,
전화 못 받아서 미안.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Shy shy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미안해.
점점.
좀 이따 연락할게 later.
점점.
조르지 마. 얼마 가지 않아 부르게 해줄게 baby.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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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좀 보여줄래.
점점. 점점. 점점점.
Shut up baby.
점점.
Shut up이래.
Shut
Shut up, shut up baby.
up.
야, 다 깼다.
Shut up.
가자, 가자.
Shut up. 얼마나?
가자, 가자.
나나나나나나나. 아.
마카, 마카 빨리 와.
아, 씨발.
응? 응?
리엘에 안 했잖아. 쉬바라.
<laughs> 근데 안 돼.
나무님은 다 뚫을 수 있어요.
<laughs>
몰랐어요?
알아요.
어려움의 결정체래.
나무님은 정말 잘.
응.
헤아리쳐.
미친 드로퍼.
그 기반함으로 하면 못 뚫는데.
Special 레벨. 여기 special 레벨.
뭐 하세요?
호수공사 할게요.
네.
그냥 뛰어도 돼.
이거 서재로 가세요.
이거 악마, 어?
여기 있어요. 위에 있어요. 여기 근처에 있어요.
1에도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있잖아요.
이거 1번에도 나온 것 같은데, 메가드로퍼 1.
아, 그러게 이거 쿠키 나온다. 아, 이게 다 나오네. 이 여태까지 했던 게.
그렇군.
와, 깼다.
뭐 하세요? 자, 뭐 하세요?
미친 드로퍼가 미친 드로퍼가 아니야.
뭐야?
깼어?
뭐라고 하는 거야?
아, 대박. 어려움의 결정체 맞는데.
당신은 나의
모든 돌포를 성공하셨네요. 라고 하잖아요.
나도 할래.
앞으로 걸어가세요. 당신 나의 드로퍼에 모두 성공하셨습니다.
아, 잠시만.
이씨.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가운데 또 다른 거 있었어요.
잠시만. Special extra.
이씨.
스페셜이 왜 이렇게 많아?
Big extra에 오신 걸 맞는 드로퍼의 신님. 더 많은 엑스트라 제작자.
드로퍼의 신?
나 제작자 갈래.
드로퍼의 신이라고?
그 많은 엑스트라.
나 그거네. Nice.
아닌데.
한글 패치 한재.
여기 계단 있는데, 근데.
근데 이님은 dropper의 신이 아니라 네, 꼼수의 신인 것 같아요.
그니 드로퍼의 꼼수입니다.
야, 너 서버하면 완전.
제작자의
이분 서버였으면 죽고도 남았. 응?
리스폰 지정.
용암에 빠져.
죽어라고. 아, 리스폰 지정 가고.
안 돼, 안 돼.
님 못 죽잖아요, 근데.
아씨.
마카령님 이제 끝냅시다. 아니면 저한테 TP를 하시던.
TP 안 되잖아.
아, 그러니까 오세요, 오세요. 그거 다 깨려고.
아이고.
아, TP 되면 좋았을 텐데. 야, 비와! 아, 위에 뚫려 있어.
축하합니다. 아니구나.
허이, 허이, 됐다.
어.
참나무 묘목을 심읍시다.
싫어요.
<laughs> 마카룡님, 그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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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가 할 거야. 나도 나의 자존심이 있지, 마존심이 있지.
<laughs> 지금 몇 분째 찍고 계시나요?
몰라요? 1시 57분입니다.
그냥 그만하세요. 저희 좀 갑시다.
네.
이걸 구경하.
님이 일로 오세요.
네, 갈게요.
제가 못 깨니까.
여기다.
아니면 여기 물을 뿌려주든지.
저 위로 가세요, 위로.
그니까. 가고 있습니다. 자, 한 명씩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인님부터.
에?
노래 부르라고!
하세요. 하세요.
에?
노래 부르라고, 임마.
뭐 불러요?
하세요.
아무 노래나 불러, 임마.
동요를 부르든가.
<laughs> Doe, a deer, a female deer.
됐거든요. 네, dear.
나왔다.
아.
네.
나도 부를까?
왜 계속 마카롱을 때려?
나 부를까?
그래, 마카롱님부터.
떴다, 떴다, <laughs> 비행기. 나.
아니, 그냥 불러, 그냥 불러라고, 임마!
여기 누가 부셨어?
내가.
삐삐삐비비비비비 삐비비비비.
<laughs> 누가? 뭐해?
그냥 해본 거야, 호기심에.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네가 안 왔던데.
<laughs> 나 왔는데?
아, 진짜 기다려봐라고.
<laughs> 몇명 뭘 할 건데. 뼈가루, 뼈가루.
뼈가루를 뿌려야죠.
뼈가루 어딨어?
아이고 레이나
아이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아,
레이나. 아이고
언제 크니?
여기다, 임마, 여기다.
응?
여기.
여기? 옆에? 허이, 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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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자리가 없으면 잘 안 자라던데요.
아, 위에 뚫어야지.
뭐 하세요?
아, 비가 내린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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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 됐다.
오!
우와! 야, 네가 위에 올라가 봐.
마카룡님, 도끼 줄 테니까 한번 캐보세요.
냉. 토끼 주세요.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독을 해요.
다이아, 다이아.
다독.
잠시만요, 다이. 잠시만 보지 마세요.
냉.
왠지 이분 다이아검으로 죽일 것 같아요.
아니에요, 뭔 소리야. 나 인챈트 테이블 말고.
빨리 줘.
나 인챈트 테이블, 임마! 네!
근데 이거 그거 있어야 돼요.
에이.
아니야, 없어도 돼.
없어도 되나?
강탈. 자, 마카, 마카, 마카. 야, 마카.
왜?
마카. 마카래.
응.
마크를 막 하고 주세요.
됐다.
줬어? 좋네.
뒤에 있잖아.
마크하는 마카롱.
강타 효율 주지.
효율이 없어.
효율 없어? 냉.
근데 마카룡님은 어떻게 마카룡이 됐어요?
그것은 탄생의 비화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니,
그것을 저의 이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마카룡은 어떻게 만들어? 아니, 의미가 뭐예요?
그것은 저의 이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 되게 넓다. 되게 높아 이거.
응.
엘브님은 제가 지었어요.
이게 마크 중에서 가장 큰 나무라니까.
엘브님은 12시에 시작했으니까 12 영어로.
아니,
그러니까 엘브니까 그러니까
첫 방이 12시니까.
네. 그러니까 12의 뜻에서 엘브.
근데 첫 방울 안 올렸다는 사실.
아니에요, 있어요. 보실래요, 제 방송?
네.
뭐 하세요? 아니, 그걸로 싸우면 안 돼. 내가 줄게, 줘봐.
저는 모든 게임 이름이 라일레이 레인보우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거기서 짧게 줄여가지고 레인이에요.
아, 여기요, 여기. 아, 왜 또 내가 먹어? 빨리 먹어, 임마. 야.
임마?
그래, 임마.
이씨.
임마라고 해요, 자꾸. 근데
나는,
어디야?
도티님 방송이랑 모든 방송에서는 비속어 같은 거 안 쓰던데 빨간 얼며 빼고.
우와. 우와.
좀비.
마카룡!
왜?
나봐방.
좀비 스킨.
잠깐만.
아, 봐라고, 임마. 너 봐봐봐. 나 봐라고.
뭐야 이게?
아, 님! 저 루시아님 있잖아요.
응.
그 님한테서 장난치는 방법을 배웠어요.
진짜요?
네.
히읗지은님한테요?
네, 히읗지은님.
그렇군.
근데 왜 하필 루시아지? 궁금하네.
몰라요.
글쎄. 카톡에서도 루시아.
그거 카스에서도 루시아. 우와, 나왔다! 바깥으로.
해 떴다, 해 떴다.
우와, 진짜 높다, 이거.
해 떴다, 해 떴다, 해 떴다, 떴다.
봐봐. 야, 이거 봐봐. 마카룡! 이거 봐봐라고.
왜?
내 화면 봐봐라고.
이하면 오!
해 떴다, 해 떴다, 달 떴다, 해 떴다, 달 떴다.
야, 이렇게 큰 나무가 있었나? 어?
어?
잘 떴다, 잘 떴다.
해 떴다, 달 떴다.
나 한 건 사과 먹어야지.
응.
해 떴다, 달 떴다.
아, 안 돼. 나 안 먹어줘.
황금사과 먹어지는데 하늘 보고 먹어봐요, 그럼.
나는.
먹어줘. 크티잖아.
안 먹어지니? 마카롱한테 줘봐요, 마카롱.
마카룡, 어딨어?
근데 배고픈.
여기, 그건 배고픔 아니야.
이건 배고픔으로 안 먹어도 돼요.
여기 와봐.
황금사과! 먹고 싶지 않나?
먹고 싶지. 좀비님.
자. 좀비 아닌데, 난 좀비 스킨 이제 아니네? 아닌가? 아!
<laughs> 좀비가 황금사과 줬.
아, 먹어진다, 먹어진다. 먹어진다.
맛있어?
흡수왕, 화음저항이왕, 저항이만 재생걸려.
한번 때려보세요. 얼마? 피 몇 칸? 피 몇 칸 따라요?
잠시만.
몇 칸 채워줘요?
피, 반칸 남았, 아니, 반칸 때문에, 니가 때리면 내 반칸이,
채워줬어요?
아니,
까졌어요?
응, 반칸만 가졌어. 야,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죽여, 죽여.
야, 하지 말라고! 근데 반칸밖에 안 때.
응? 나 마카룡 정말로 죽이고 싶다.
하지 마라. 야, 하지 말라고.
네, 이제 끝마쳐 다 했으니까.
넹. 자, 클로징 합시다.
네.
나무 위에서 클로징 할래.
그래?
야, 이걸로 돌까?
그러기 왜 내려왔어? <laughs> 바보. <laughs> 근데 너 나무 위에 어떻게 올라가려고? 나는야 쉽게 올라가지.
나무 위에?
나는야.
나무 안에다가 사다리 하면 되잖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뭔 소리?
이 노래 있어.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고.
사람은 원래 꽃보다 아름다워요.
이거 트리하우스 해도 되겠는데 나무가 너무 커서.
아, 우비소녀다, 우비소녀. 오나라 오나라. 나 케이크 위에서 클로징 합시다. 케이크, 케이크.
잠깐만요. 아유.
사람이 꽃보다 못생겼어. 레이님 꽃보다 못생겼어.
웨이님은 원래 꽃보다 못생기지. 인정, 인정.
인정, 개인정.
마카롱이랑 아츄랑 죽여줄게요.
빠세!
죽여줄게요.
자, 클로징 합시다.
아, 잠시만요. 갑니다.
그럼 네가 일로 와.
아이, 안돼, 안돼, 안돼.
아츄 유튜브님 언젠가 죽여드릴게요. 잘해보세요.
실.
안녕. 어! 아, TP 됐어!
왜?
여기 어디야?
응? 어?
근데 구독자님들,
땡?
어?
제가 얼공을 할 때 얘들보다 잘, 아니, 얘들보다는 괜찮은 얼굴이라는 것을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얘들보단 괜찮은 얼굴입니다.
잠시만, 마카롱, 잠시만.
헐.
아하, 나 올라가고 있다고.
아싸, 아싸.
초고속으로.
넹.
아, 저 있다, 저 있다. 보인다, 보인다. 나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보인다. 좀비 머리 쓰고 클로징 할까?
여기 케이크 위에 올라가라고 내가.
아, 케이크 위에?
누가 더 귀여운지 봐주세요. 아이, 아이,
난 귀여운 거 싫어.
아이.
난 그냥 아, 야!
네.
다시 올라가야 되잖아. 이씨.
아이, 그냥 거기서 해.
네, 오늘은 레인, 아니, 엘브님과 함께, 아니, 뭐지,
하이.
아츄 유튜브.
아추님과 함께,
시프트. 하이 하이. 시프트.
아추님과 함께
시프트, 시프트.
Hi hi.
메가드로퍼를 해봤는데요.
메가드로퍼. 메가드로퍼.
어?
이상한 데로 스폰 됐지요.
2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야오.
눌러주세요. 오, 사과다.
저기 좀비 머리가 있는데.
어? 내가 설치했어. <laughs> 형. 바이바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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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바이 바이.
왜 깨물으세요? Bye.
바이트. 어? Bye. Bye bye.
Bye bye.
아이, hi가 아니고 bye.
Bye.